지금 조금 돈줄을 뭐 풀고 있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문제가 해결되고 있지는 않은 상황이고, 그래서 끊임없이 이 위기는 이어질 거라고 봅니다. 중국 경제라고 하는 입장에서 보면 이거는 자살골입니다. 중국 돈이 세상에 돌아다니는 건데, 그런데 중국은 그럴 수가 없는 나라예요. 도저히.
안녕하세요. 박종훈의 경제한방입니다. 이 중국 reopening에 대한 기대가 컸던 적도 있었는데 웬걸 지금 중국의 경제 회복 굉장히 더디고 심지어 이 완다 같은 이 또 다른 디폴트 위험 부동산 개발 회사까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중국의 상황을 어떻게 봐야 될지 서강대 경제대학원 겸임 교수시죠. 김정호 교수님을 모셔서 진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헝다 사태 마무리된 다음에 좀 나아졌나 했더니 또 다른 부동산 개발 회사들, 뭐 예를 들어서 완다라든가 뭐 다른 회사들도 더 위험이 계속 파급되고 있다.
네. 네, 예. 네.
부동산 개발회사 디폴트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예.
지금 현재 중국 경제, 부동산 어떤 상황으로 봐야 될까요?
집들이 안 팔리고 집값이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 개발 회사들이 어려울 수밖에 없죠. 거기다가 그러니까 선분양 받은 사람들이 잔금을 안 내는 사태도 계속되고 있고, 그러다 보니 부동산 개발 회사들이 지금 죽을 맛인 거죠. 지금 조금 돈줄을 뭐 풀고 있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문제가 해결되고 있지는 않은 상황이고, 그래서 끊임없이 이 위기는 이어질 거라고 봅니다. 기본적으로 빈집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2017년 자료, 그 이후에는 자료가 나오질 않고 있습니다만은 전국적으로 비어있는 새 집들이 6,500만 채라고 했거든요. 그 당시에. 그러니까 지금은 얼마가 돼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설에 의하면 뭐 1억 채가 된다는 <laughs> 사람들도 있고.
네. 네.
네. 그러니까 전체 집의 뭐 한 5분의 1에서 3분의 1 정도가 빈 상태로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을 소비자들이 구매를 했는데 비어 있는 거예요.
아, 그렇게 부동산 시장이 안 좋군요.
분양이 안 된 것도 아니고
오.
샀는데 비어 있는 상태인 거죠.
샀는데 비어 있는 거.
예, 샀는데 비어 있는 겁니다. 이게 나중에 집이 나갈 줄 알고 구입을 한 거예요.
네. 네.
그런데 아무도 들어가서 살지 않고, 그래서 유령 도시가 되고 누군가는 다 소유를 하고 있는 거죠. 개발업체가 아니고. 그러니까 소비자 입장에서는 더 살 여력이 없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부동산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중국 경제 자체를 끌어내리는 효과도 있을까요? 어떨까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 부동산 관련된 경제활동이 전체 GDP 창출 중에서 한 30% 된다고 하고 굉장히 큰 부분인 겁니다. 거기다가 중국인들의 자산 중에서 부동산이 차지하는 비중이 70%란 말이죠. 우리나라하고 비슷해요. 그 집값이 떨어지면 재산이 줄어드는 것이기 때문에 소비할 여력이 없어지는 거죠. 소비를 못하는 거죠. 재산이 줄어드니까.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불안하니까 소비를 못하고 저축을 늘리고 하는 그런 성향도 나타나게 되는 거고.
그렇군요.
그래서 이 부동산이라는 게 일반 소비자들에게도 매우 중요하고 정부 입장에서도 이것은 매우 중요한 것이 보통 사람들에게는 집을 사는 것이지만 정부는 인프라 투자를 하는 거란 말이죠. 근데 인프라도 지금 남는 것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하다가 중단한 것들도 엄청나게 많고 공항들을 군데군데 만들어 놨는데 그거 다 빈 공항이 된 상태로 되어 있고 이런 그러니까 투자 과잉 상태가 되어버린 겁니다. 완전히 부실 투자가 된 거죠.
근데 돈을 이렇게까지 풀면 뭐 경기가 좀 좋아지는 어떤 신용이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중국 경제가 점점 더 안 좋아진다 이런 견해도 자꾸만 나와요.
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예.
이게 좀 돈을 풀면 나아질까요?
그러니까 2008년부터 돈을 열심히 푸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나라들은 다 2008년 이후에 뭐 극심한 경기 침체를 겪고 있는데 중국은 성장률 뭐 10%막 이렇게 됐잖아요. 그게 그때 돈을 푼 겁니다.
아, 이미.
이미 돈을 어마어마하게 풀어서 중국 경제가 엄청나게 부풀어 있는 상태인 거죠. 그런데 그중에 굉장히 큰 부분이 비어있는 집을 만드는 활동이었고 안 쓰는 인프라를 만드는 활동이었고 근데 그거를 하는 중에는 마치 뭔가가 돌아가는 것 같잖아요. 우리나라도 지역 균형 개발한다고 지방에다가 뭐 막 만들면 그 동네가 뭐 되는 것 같잖아요. 하지만 나중에 보면 거기가 빈 공항이고 뭐 그런 것이 혁신도시 같은 것도 보면 주말에 다 비어있는 것들 많고 그렇듯이 그 규모가 중국은 훨씬 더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이 가장 최근에 나온 중국의 2분기 GDP 성장률 좀 여쭤보자면 6.3% 성장을 했다 그러면 다른 나라 같으면 와, 성장 많이 했네 이렇게 볼 텐데 이 중국이 6.3, 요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중국은?
네. 예. 그러니까 전년도에 비해서 6.3%고요. 전기에 비해서는 0.8%예요. 근데 전년도라고 하는 게 중국의 그 경제 봉쇄 조치가 아주 굉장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풀렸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되는 것이고 기본적으로 코로나 상태에서 그다지 좋아지지 않았다라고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네.
네.
그리고 더군다나 중국은 좀 이상한 게 다른 나라는 다 인플레이션이 걱정인데 디플레이션도 생각해야 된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네. 네.
이거 중국은 도대체 왜 혼자 따로 놀고 있는 건가요?
중국이 세계의 공장 아니겠어요? 세계의 공장이라서 생산 능력이 엄청난 겁니다. 그러면 그 공장이 제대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거기서 만들어지는 제품들을 사줘야 되잖아요.
근데 사줄 사람이, 그러니까 수요가 부족한 거예요.
오.
지금 말씀드렸던 대로 중국의 내수는 부동산 때문에 사람들이 저축만 늘리고 소비를 안 하는 거죠. 그거는 뭐 일반 소비자들의 입장에서는 매우 합리적인 반응입니다. 왜냐하면 미래가 불안한데 지금 돈을 막 써제끼면 망하는 거 아니겠어요? 애들 교육도 못 시키고 그렇게 되니까.
네.
자, 그래서 내수가 그런 요인에 의해서 줄어든다. 근데 수출은 또 어떠냐면 수출이 중국에서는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는데 우리나라만큼이나.
네.
근데 수출이 6월 달에 12%가 줄었어요. 마이너스 12%예요.
오.
엄청난 감소인 거죠.
네네.
그럼 수출은 왜 그렇게 줄었느냐?
네.
이것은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 효과도 있지만 또 무엇보다도 제조 강국들이 대부분 공통적으로 겪고 있는 현상인 겁니다, 이게.
예. 왜 그런 거죠?
왜냐하면 코로나 때 이 나라들이 코로나의 반사이익을 굉장히 받은 거예요.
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식당 닫고 여행도 안 가고 사람들 돌아다니지 않고 그런데 먹고는 여전히 살아야 되니까 먹고 사는 그 재료가 바로 제조업이었던 거죠. 공장에서 물건 돌려서 그걸 가지고 배달받아서 먹고 살았던 겁니다.
네.
근데 선진국들은 제조업이 약하잖아요.
네.
근데 그 나라는 서비스업이 다 죽어버린 거고.
네.
그래서 그 제조업이 강한 중국이나 대한민국이나 베트남에서 물건을 수입해다가 먹고 살았던 거죠.
네.
그런데 선진국들이 지금 정상화가 되고 서비스업이 다시 살아나다 보니까 제조업에 대한 수요는 상대적으로 줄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수출 강국이라고 하는 나라들이 다 지금 수출 부진으로 고생을 하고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큰 그림은 그렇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근데 이 중국의 도시 청년 실업률 20%를 넘었다.
네.
그러면서 지금 이 중국 청년들 심지어 이 도시에서 이 직장 못 가지면 농촌으로 가라. 중국 정부에서 그렇게까지 했더라고요. 이 상황도 도대체.
네, 시진핑 주석이 그렇게 <laughs> 얘기를 했던데 내가 옛날에 그거 다 해봤는데 그거 젊을 때 고생을 해야지 처음부터 잘 될 수 있어, 이제 이런 <laughs> 말을 공개적으로 하더라고요.
네. 아. <laughs> 네.
근데 청년들의 입장에서는 내놓고 말은 못하지만 지금 때가 어느 때인데 지금 무슨 문화혁명 때 <laughs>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아. 그러니까요.
네.
농촌에 일자리가 더 있을 리도 없지 않습니까? 그만큼 청년 실업률이 지금 현재 심각하다는 거. 어떻게 보면 이 중국의 미래 세대에게 약간 좀 짐을 떠넘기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 좀 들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게 지금 20.8%거든요.
네.
16세에서 24세까지가 20% 실업률이 넘는 거예요. 근데 전반적인 실업률은 5% 정도이거든요.
네. 네.
근데 청년 실업률만 그렇게 높습니다.
예.
특히 더 높은데 그나마도 실업률 계산하는 방법이 중국은 좀 너무 너그러워요, 말하자면.
우리나라도 너무 실업률 계산 방법이 너그럽다 그러는데 중국이 더한가 보죠?
예.
<laughs>
일주일에 1시간만 일해도 되든가 뭐 그러면 일한 걸로 <laughs>
그래요?
아이고, 실업자가 나오기 힘드네.
치든가 그래요. 그러니까 이 서방 국가들 입장에서 보면 야, 무슨 저런 실업률이 다 있냐라고 할 정도로 실업률을 그렇게 계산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20%가 넘게 된 거거든요.
그 정도. 네. 네. 20%가 넘는.
5명 중에 1명이 실업 상태인 건데 어쩌면 그러니까 한 3명 중에 1명 된다고 봐야 되는 거죠.
네. 네.
그런데 왜 하필이면 청년 실업률이냐는 거예요.
네.
그게 정책 때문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 청년들이 대학 졸업한 애들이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중국도 지금 그 학력이 최고조에 달해 있는 상태거든요.
그렇죠.
부모들이 애들 공부에 그냥 뭐 올인을 해가지고 엄청나게 대학 공부를 시켜놓고 다 그렇게 했는데 거기도 사교육 시키고 막 다 그렇게 해서 그래서 학력이 굉장히 좋아졌는데 얘들이 학교 다니면서 내가 졸업하면 어디에 가고 싶어 말하자면 알리바바니 뭐 텐센트니 뭐 이런 데들인 거예요.
네.
잘 나가는 IT 기업들. 여기가 굉장히 많은 거죠.
네.
그런데 중국 정부가 그 공동부유 정책이라고 하는 것을 펴면서 제일 타겟으로 잡았던 데가 바로 그런 데들이잖아요.
네. 청년들이 가장 가고 싶어하는 직장들.
예, 가장 가고 싶어하는 직장들, 험한 일 하지 않고 사무실에 앉아서 폼나게 일하는 거, 뭐 그리고 멋있게 컴퓨터 가지고 뭐 하고 하는 이런 것들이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 일자리가 엄청나게 줄어버린 거예요. 그것만 골라서 집중적으로. 그러니까 부동산이 한편으로는 그렇게 되고 또 다른 한편은 인위적으로 그런 멋있는 일자리들, 청년들이 가고 싶어하는 일자리들만 골라서 그렇게, 네, 그렇게 한 셈이 돼버린 거죠.
파괴를 해버렸군요. 네. 네.
어쨌든 정책이 그렇게 돼 있었고 그렇게 된 이유는 소위 IT 기업, 플랫폼 기업이라고 하는 것이 일단 성공을 하면 전국을 장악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영향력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 공산당의 입장에서는 그거를 용납할 수가 없는 거죠.
네.
너무 영향력이 커지니까.
네.
그래서 이것을 작은 단위로 조각조각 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비즈니스 자체가 죽어버린 거고 일자리도 없고 해고를 하게 되고 뭐 그러다 보니 이 대학을 졸업한 이 대졸자들이 갈 곳이 없어지는 그런 상황이 됐다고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중국의 상황이 워낙 안 좋다 보니까 지금 다른 나라 다 긴축하는데 혼자서 나홀로 부양책을 쓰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은데 중국이란 나라가 지금 현재 그런 여력이 되는 건지 그리고 부작용은 혹시 없을 건지 이게 또 궁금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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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뭐 여력은 뭐 얼마든지 있다고 봅니다. 중국은.
사회주의의 특성상? 아니 그런가요?
예, 그건 뭐 돈 풀면 푸는 거죠.
네.
뭐 거기서 뭐 국회에서 뭐라 그럴 것도 없고 그냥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는 거죠.
네, 네. <laughs> 그렇죠. 비판 언론도 없고 <laughs> 그야말로 네.
예, 그리고 그 4대 국영은행들이잖아요. 뭐 그 민간은행들이 있지만 지방의 작은 은행들이 그런 것이고 큰 은행들은 다 국영은행들이기 때문에 공산당의 입장에서 야, 그렇게 하자 그러면 하는 거고 금리 내리자 그러면 내리는 거고 뭐 그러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얼마든지 할 여력은 있다고 봐요.
네.
심지어 뭐 그냥 단순히 금리를 내리는 게 아니고 최근에 블룸버그 통신이나 이런 데의 editorial들을 보면 그렇게 하지 말고 아예 돈 나눠줘라 뭐.
네.
사실은 가장 효과적인 건 돈을 나눠주는 거죠.
네.
자, 그런데 문제는 공산당의 입장에서도 걱정이 되는 거예요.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그렇게 썼단 말이죠. 그런데 그렇게 쓰다 보니 생긴 문제가 이 부자들이 너무나 큰 부자들이 되는 거고 또 부동산 업체 같은 데를 보면 이거 뭐 부채가 어마어마하고 또 지방정부들도 그냥 풀어주다 보니까 엄청난 부채들을 쌓아서 전체 부채 규모가 GDP의 거의 300% 수준까지 육박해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것도 한순간에 다 캔슬해 버릴 수도 있지만 그러고 나면 이제 경제의 원칙이 사라지게 되니까 만만치 않고 그래서 궁여지책으로 지금 하고 있는 수준이다. 금리를 조금 내리고 하는 게.
네.
하지만 아주 급박한 상황이 되면 뭐 어떤 일이라도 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그냥 돈을 나눠줄 수도 있는 거고 탕감을 할 수도 있는 거고 뭐. <laughs> 네.
그래서 그런지 이제 중국 망한다는 얘기는 10년 됐는데 아직까지 안 망했고 중국이란 나라는 워낙 특수해서 우리 자본주의 시각으로 보면 안 되니까 어떤 문제가 있어도 안 망한다, 문제 없다 이렇게 보는 시각도 있는데 지금 어떻게 봐야 될까요, 중국은?
네. 네. 북한은 안 망하잖아요.
네.
저는 안 망한다고 봅니다.
네.
그러니까 그렇게 10년 안에 망할 그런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소련을 보더라도 소련도 사실은 똑같은 문제를 안고 있었거든요. 거기도 뭐 국영 기업들 얼마나 부실했어요.
네.
부실한 채로 몇십 년을 그냥 그렇게 갔거든요.
네.
지금 중국 국영 기업들도 굉장한 부실을 안고 있습니다. 그 부실하면 어때요? 그냥 계속 돈 차환해주고 그렇게 하면 되니까 은행에서.
네.
그래서 중국이 굉장히 어렵고 전체적으로 부실이 쌓여가고는 있지만 일반적인 자본주의 국가에서처럼 그렇게는 아니다.
최근에 이제 중국에서 경제보다도 먼저 어떻게 보면 정치가 먼저인지 하는 생각이 좀 들 정도로 주목해봐야 될 게 나온 게 중국의 방첩법 같습니다.
네.
사실 외국계 기업이 볼 때는 아니 언제든 간첩 행위의 범위를 이렇게 넓혀놓으면 내가 간첩으로 잡혀갈 수도 있는데 이거 걱정돼서 내가 투자하겠냐.
예. 네. 예.
서방에서는 약간 우려 섞인 시선으로 보더라고요. 어떻게 보셨어요?
예. 이게 스파이 행위냐 아니냐, 중국의 국가 기밀에 해당하는 영업 비밀을 가지고 뭘 한 것 아니냐라고 하는 그 판단 기준이 애매모호한 거죠.
네.
아무나 잡으면 잡힐 수 있는 네, 그런 상황이 되어버린 거죠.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네.
그건 중국으로서도 그렇게 안 할 수 없는 이유가 미국이 저렇게 세게 나오기 때문에 또 나토가 세게 나오기 때문에 중국으로서도 날을 세우고 있는 거예요. 중국의 청년들의 입장에서 보더라도 야, 우리는 뭐 하고 있냐. 쟤들 저러는데. 그러니까 일종의 자존심 게임을 하고 있는 것인데 경제적인 입장에서 보면 이것은 자살골이죠. 안 그래도 뭐 이 반도체라든가 이런 것들을 미국이 다 첨단 반도체들은 미국이 수출 금지를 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 상황에서 중국이 가장 아쉬운 것은 미국의 기술이에요.
그렇죠.
사실은 자본보다도 기술입니다.
네.
네. 그래서 미국 기업들이 많이 와서 뭔가를 중국 내에서 해줬으면 좋겠죠. 예를 들어서 뭐 일론 머스크라든가 또 저 마이크로소프트라든가 이런 데서 많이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중국 사람들이 거기에 들어가서 중국 노동자들이 거기 들어가서 일하면서 뭐 배우고 하다 보면 미국의 노하우들이 자연스럽게 중국으로 건너올 수 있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최근에 그 시진핑 주석도 보면 아, 우리 민간 활동 자유롭게 하겠다. 뭐 또 그 미국 자본가들, 기업가들 만나서 <laughs> 뭐 이렇게 환대도 해주고 하는 이유가 그런데 또 한편으로 보면 또 자존심도 세워야 하니 이런 법을 만들어 놓은 거죠.
네.
근데 중국 경제라고 하는 입장에서 보면 이거는 자살골입니다.
중국 입장에서 그래도 좀 희망을 갖고 좀 봐야 될 그런 부분들을 좀 찾아보자면 중동 국가라든가 아니면 유럽의 프랑스라든가 독일도 중국하고 좀 잘 지내보자 이런 쪽으로 좀 가는 모양새를 보여주니까 혹시 중국이 이제 유럽이나 아니면 중동에서 약간 이 좀 틈새를 좀 찾아서 숨 쉴 수 있는 공간이 좀 더 늘어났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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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떨까요?
이 유럽 국가들은 미국보다도 중국과 훨씬 가까웠습니다.
네.
특히 독일은 그랬죠.
독일 그랬죠.
예, 독일 경제는 중국과 뭐 거의 한 몸이 되어 있다시피 중국을 빼고 나면 독일 경제가 안 돌아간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한 의존 관계를 맺고 있었는데 그건 프랑스도 마찬가지고 다른 대부분의 유럽 국가들, 이탈리아라든가 이런 나라도 마찬가지였던 거죠.
네. 네.
그런데 이게 미중 디커플링이 일어나면서 그리고 2022년 초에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면서 이 유럽 국가들이 중국하고 날을 세우기 시작한 거예요. 거의 적대 국가처럼 되어버린 거죠. 왜냐하면 중국이 러시아 편을 들고 있으니까.
네.
그리고 러시아의 전쟁 수행 자금을 다 중국이 러시아산 가스라든가 이런 걸 중국이 수입해서 그 돈을 다 대주고 있으니 나토 입장에서는 중국이 이쁠 리가 없는 거죠.
네.
그래서 날을 세우고 있는 입장인데 그래도 야, 이거 너무 심하잖아? 라는 뭐 그런 제스처라고 봐야 되는 거죠.
네.
네. 특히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아주 심하게 그런 날을 세웠었는데 야, 우리가 뭐 미국 하수인도 아니고 말이야.
네.
그러니까 좀 그래서 자존심도 좀 세울 겸 해서 중국과 좀 손을 잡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떨어지고 있는 흐름인 겁니다.
네. 네.
네.
여기에 이제 또 궁금해지는 게 위안화가 어쨌든 한때나마 뭐 기축통화로 도전한다 이런 얘기도 정말 많다가 지금 이제 위안화가 약세를 보이니까 여기 진짜 기축통화 도전할 수 있는 거 맞아?
네. 네. 네.
이렇게 또 약간 회의가 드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안화 약세를 해석하는 시각들이 여러 개가 있던데 일단 중국이 진짜 못 막고 위안화 약세가 계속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수출을 잘하기 위해서 위안화도 스스로 약세를 만들어서 수출이라도 하려고 그러는 건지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 두 번째 말씀하신 부분이 아주 치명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네.
중국은 수출을 포기할 수 없는 나라입니다. 기축통화가 되면 수출을 포기해야 돼요.
그렇죠.
네, 기축통화, 미국을 한번 보시면 지난 수십 년간 무역 적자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게 기축통화가 되려면 그 나라 돈이 세상에 돌아다녀야 되는 거고 그 나라 돈을 다른 나라 사람들이 은행에다가 갖다 재워놓고 집에다가 갖다 놓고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중국 위안화가 얼마나 세상에 많이 풀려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돈이 풀리는 과정이라고 하는 건 뭐냐? 중국이 다른 나라에서 물건을 수입하는 거죠. 그러면 중국 돈이 밖으로 나가잖아요.
네.
그러면서 중국 돈이 세상에 돌아다니는 건데, 그런데 중국은 그럴 수가 없는 나라예요. 도저히 그거는 경제 구조상도 그렇지만 또 그 중국인들의 기본적인 생각, 또 중국 공산당의 기본 입장과도 맞지가 않아요, 이거는.
네.
왜냐하면 중국이 기본적으로 지금 추구하고 있는 방향은 자력갱생입니다.
네.
중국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을 다 만들겠다는 거거든요, 기본적으로.
네.
중국인들이 필요한 건 다 만들고 추가로 더 만들 여력을 가져서 다른 나라들이 아쉬워서 찾아와서 머리 숙이게 만들겠다는 정책인 겁니다. 이게 과거의 중화의 기본 사상이기도 했고, 우리는 세상에서 필요한 거 아무것도 없어. 필요한 게 있으면 너희들이 와서 머리 조아려라라고 하는 그런 거잖아요.
네.
이것은 기축통화의 개념하고는 완전히 정반대예요.
그렇죠.
네, 기축통화를 하려면 수입을 많이 해서 중국 돈이 많이 풀려 나가야 되는 건데 그걸 용납할 수 없는 나라가 중국이고, 또 중국 돈이 마음대로 들락날락하게 하는 것도 용납할 수 없는 겁니다.
네. 네.
2009년부터 사실은 중국이 본격적으로 위안화의 국제화를 추진을 했었어요. 그래서 IMF의 통화 바스켓 속에도 위안화를 집어넣고, 그래서 엔화보다도 비율이 높아지기도 했고 뭐 그런 여러 가지 노력을 했는데, 기축통화가 되려면 외환 자유화를 해야 되거든요.
네. 네.
외환 자유화를 하려면 그 나라 경제가 건전해야 됩니다.
네.
아무리 열어놓고 아무리 공매도 투기꾼들이 들어와서 무슨 장난을 치더라도 멀쩡해야 되는 거예요.
네.
미국은 거기에 굉장히 단련이 돼 있는 나라인 거죠.
그렇죠.
완전히 자유화되어 있기 때문에 뭐 굳이 투기꾼이 나올 이유도 없는 거예요. 그냥 정상적으로 거래를 하면 그게 뭐 투기든 무엇이든 간에 그냥 통하는 경제가 이미 만들어져 있는데 중국은 그럴 수 없는 거죠. 모든 것을 공산당이나 중국 인민은행이 감시를 하고 통제를 해야 되는데 이게 기축통화가 되려면 자본 자유화를 해야 되는 거고 지금까지 기조는 다 깨져버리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정책 기조나 사고방식과 맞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말로는 기축통화, 국제통화를 얘기를 하지만 실제 행동은 그것과 맞지를 않는 거죠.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궁금해지는 건 중국 경제가 어쨌든 reopening 이후에 좋아지면 우리 경제도 좋아질까 하고 좀 기대를 했었는데 지금 그게 지금 현재 어려운 상황이라면 우리 입장에서는 아니 중국 경제가 안 좋아지면 우리도 안 좋아져서 걱정, 또 반대로 중국 경제가 너무 좋으면 우리를 추격할까 봐 걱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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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중국을 어떻게 봐야 되고 또 우리한테 앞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지 어떻게 보십니까?
중국 문제는 두 가지 측면을 분리해서 생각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첫 번째는 우리의 생활 방식과 관련된 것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물건 파는 거예요. <laughs> 말하자면.
네, 네, 그렇죠.
네, 물건을 파는 입장에서는 중국 경제가 잘 돼서 우리 거를 많이 사갔으면 좋겠는데 그들과 경쟁을 한다면 그건 할 수 없는 그런 측면인 거죠.
네,
그러니까 실리라고 하는 측면이 또 다른 하나의 측면, 이거는 정말 이것도 간과할 수 없는 측면인데 바로 우리가 세상을 사는 방식인 겁니다. 우리는 뭐 정부가 어떤 정부가 됐든 간에 광화문 가서 시위하고 그냥 뭐 무슨 말이라도 할 수 있는 나라예요. 우리는 그걸 당연하게 받아들이죠. 하지만 중국의 동맹국이 되어버리면 우리가 그거 할 수 없습니다.
네,
그걸 할 수 없다는 거는 중국의 동맹국들이 어떤 나라라고 하는 걸 보면 너무나 뻔하죠. 러시아라든가 터키라든가 파키스탄 뭐 이런 나라들이 중국의 기본적으로 같은 이 줄에 서 있는 나라들이잖아요. 아산정책연구소라고 하는 데가 시카고 카운슬이라고 하는 데하고 이제 공동으로 해서 쭉 시리즈로 여러 해 동안에 한국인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를 해왔습니다.
네,
그런데 거기에 이런 항목이 있어요. 미국과 중국이 갈등을 하는 상황이 계속된다면 한국 정부는 어느 쪽을 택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편을 서야 된다면. 이런 취지의 질문인데 2022년 답이 중국이라고 답한 비율은 10%예요. 미국이라고 답한 비율이 85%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압도적으로 한국인들은 미국식으로 살고 싶어 해요. 근데 중국의 물건은 팔고 싶은 거죠.
참 애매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근데 분리가 가능해지지 않고 있는 거죠, 점점 더.
네.
우리가 사는 방식을 지키기 위해서 경제를 중국 시장을 포기하냐, 아니면 중국 시장을 잡기 위해서 우리도 중국식으로 살아야 될 거냐라고 하는 것은 이제 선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네, 아주 중요한 아마 선택의 순간들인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중국 경제 상황을 좀 짚어보고 그거와 동시에 우리나라 상황까지 이렇게 연결을 해봤습니다.
무슨 쓸데없는 그런 시간 낭비를 하고 있냐고 조롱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laughs> 아, 네.
네. 사실은 생각해보면 아무런 실질적인 이익이 없습니다.
네, 네.
아, 중국 위험하잖아. 뭐 실제로 위험해졌죠. 아, 이게 아니구나. 이제 평화는 끝났다라고 하는 분위기가 이제 거의 확실해졌고, 그런데 방산업체들의 능력은 없는 거예요. 다 죽어버린 거예요. 그 중에서 우리나라가 좀 살아있는 거죠.